안녕하세요. 페이퍼 아티스트 세부입니다. 오늘은 후원 도면 리뷰 시간인데요. 최근에 거의 도면이 full scale은 없고 <laughs> SD 시리즈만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것 같아서 full scale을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혹시라도 빠트린 리뷰 있으면 잘 살펴봐서 리뷰를 해드릴게요. 혹시라도 나 이거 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신 도면 있으면 댓글로 <laughs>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하이뉴 건담입니다. HSSD 시리즈로 벌써 HSSD 시리즈가 5번째가 나왔네요. 지금 근데 6번째, 7번째는 준비가 거의 끝나가고요. 8번째도 <laughs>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에떼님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아주 즐거운 폭주죠. <laughs> 자, 하이뉴 gundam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소설 벨토치카 칠드런에서 나오죠. 그래서 사실 형식 번호가 조금 이상해요. 왜냐면 이 RX 93-2거든요, 이게. 근데 RX93이 뉴건담이 있잖아요. 근데 저 소설이 먼저 나왔어요. 먼저 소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애니가 나왔는데 소설에 나온 게 2가 됐네요. 그거는 조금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2가 됐지만 어쨌든 형식 번호가 약간 다릅니다. 하지만 마치 평행세계와 같은 뉴건담과 하이뉴는 같이 공존하지 않고 같은 사람이 타지만 공존하지 않고 전혀 다른 이야기가 이야기에 나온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하이뉴 건담은 은근히 정말 팬층이 두텁죠. 거기다 하이뉴와 같이 나오는 나이팅게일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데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뉴건담 사자비, 하이뉴 나이팅게일 이렇게 쌍쌍이로 싸운다, 라이벌 관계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하이뉴 건담은 뉴건담과 비슷하게 판넬 시스템이 있고요. 그래서 약간의 <laughs> 약간의 계속 반복이 좀 필요한 기체이기도 하지만 정말 느낌이 다르죠. 두 기체가 같은 부분을 공유하고 있는 건 판넬만 공유하는 느낌이에요. 물론 그 판넬도 조금씩 다릅니다. 예, 느낌이 달라서 두 기체는 다른 기체, 전혀 공유할 수 없는 그 두 가지를 디자인을 공유하고 있는 그런 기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예 새로 보시면 새롭다라고 생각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하이뉴 건담의 HSSD, 역시 HSSD 시리즈는 뭐죠? 예, full 가동되죠. 예, 가동되고 거기에다가 다리가 긴 다리와 짧은 다리를 선택할 수 있다. 요게 좀 특징이죠. 짧은 다리는 귀염성을 강조하고 긴 다리는 스타일을 조금 강조하는데 공통적인 특징이 있죠. 공통점 뭐죠? 예, 어렵다.
<laughs> 네, 부품이 겁나가 작다, 뭐 이런 느낌. 사실 뉴건담 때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부품이 너무 작기 때문에 판넬 같은 경우는 제가 그 판해기 부분이 정말 많은 부분을 메워버렸다, 매핑으로 때웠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불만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었지만 하이뉴도 똑같이 때웠습니다. <laughs> 판해기 부분 내놔라 이렇게 얘기하신다면 안 줄 겁니다. 스트레스 덜 받고 우리 취미생활 하자고요. <laughs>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하이뉴 건담은 뉴건담, 그러면 뉴건담급의 어떤 난이도냐? 제가 뉴건담 리뷰를 할 때 어렵다는 말씀을 드렸더니 정말 많은 분들이 <laughs> 그래 어려운 거야, 어려운 게 있으면서 넌 다 뭐 할 수 있다고 얘기하냐, 뭐 <laughs> 이런 비난 아닌 비난을 저한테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하이뉴는 쉽다고 얘기하려고요. <laughs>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좀 비슷하게, 예, 조금 속된 말로 빡신 부분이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이런 부분 보면 아시겠죠? 예, 이런 부분, 예, 이런 부분 보면 조금 아실 겁니다. 예. 근데 이건 전부 다 크기에서 오는 스트레스고요. 제가 20cm를 굳이 고집을 한, 크기를 결정하는 건 제 권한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모델링 파일을 받아서 그걸 전개하고 일러스트하고 도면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전개에서 크기를 결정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20cm 시리즈로 고정을 했던 거고, 물론 high spec SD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을 수 있다는 가정, 그러니까 그 부분을 설정을 하고 상정을 하고 20cm로 잡은 부분도 없잖아 있고요. 거기에다가 SD 시리즈인데 막 이만하고 막 3, 40cm 넘어가면 너무 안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귀엽게 해보자 라고 생각해서 좀 줄인 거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 나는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그거 하나가 싫어, 크기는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머리는 뭐 그대로 해도 될 것 같은데 몸통부터 팔다리는 확대를 해라. <laughs> 특히 다리는 긴 다리로 확대를 해라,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하이뉴도 조금 동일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비디오 봅시다. 뭐 설명이 뭐가 필요한가요? 예, 부품 크기를 보여드리면 되죠. <laughs> 자, 일단 머리 쪽 부품은 역시 큼직큼직합니다. 이거는 사실 머리가 지금 두 페이지거든요. 50cm급의 풀 스케일도 머리 부분이 나오면 거의 한 페이지로 끝나요. 두 페이지로 가는 경우 별로 없습니다. 그 정도로 머리가 좀 큰 편이라고 볼 수 있죠. 머리는 굉장히 난이도가 하하다. 그런데 몸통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부품수가 줄어들고요. 한 페이지에 뭐 팔다리는 기본적으로 둘 다 들어가는 그런 방식이죠. 하이뉴와 뉴건담의 백팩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사실 하이뉴도 동일하게 바주카 그 판넬, 그리고 또 뭐죠? 라이플, 쉴드 이런 식으로 구성이 같은 무장이지만 백팩에서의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중간에 stabilizer 거대한 게 있고, 그리고 판넬 시스템을 달 수 있는 양쪽에 탱크가 또 있고, 양쪽에 또 판넬 거치대가 있고, 거기에다가 propellant 탱크 기다란 게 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수는 뉴건담보다 많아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리 쪽을 전개를 하면서 느낀 거는 분할이 뉴건담보단 덜하다, 그런 느낌을 많이 들었고요. 팔 부분도 그렇게 뉴건담만큼 어려운 구성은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작업량은 뉴건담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난이도는 뉴건담보다 낮다. <laughs> 낮다. 더 베러가 아니고 로우입니다. 낮다. <laughs> 이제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여러분들이 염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하이뉴가 뉴건담보다는, 뉴건담의 스타일은 어때요? 약간 얇고 날씬한 느낌의 어떤 스타일이지만 하이뉴는 듬직하고 덩치 있는 스타일이죠. 그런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하이뉴를 더 좋아하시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이뉴가 상당히 그런 디자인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는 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주 훌륭한 선택인 것 같아요. 그런데 하이뉴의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조금 안타까운데요. 뭐가 단점이냐? 아까 렌더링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느낀 것 중에 좀 이질감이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있을 거예요. 예, 바로 맞습니다. 백팩 쪽에 봤을 때 여기 보면 뭔가가 있죠? 뭔가가 있어요. 이게 무슨 조인트 같은 게 있는데 조인트만 있고 없죠. 바로 바주카가 없습니다. 이 렌더링 상에서 왜 바주카를 빼고 렌더링을 했느냐? 바주카를 달게 되면 다리보다 <laughs> 밑으로 더 내려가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그러니까 다리보다 밑으로 바주카가 뿔뚝뿔뚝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그 바주카 부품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보시면 이 바주카가 이쯤에서 이렇게 달린단 말이죠. 그럼 이런 사선으로 하면 더 길게 내려오겠죠? 그런데 보세요. 지금 다리가 이만큼 떨어져 있단 말이죠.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바주카를 뒤에 거치를 하면 이건 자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공중에 떠야 돼요. <laughs> 그래서 바주카를 달면 무조건 스탠드. 근데 스탠드 없음. 예. 네, 에페에 공개되어 있는 스탠드 많으니까, 죄송합니다. 공개되어 있는 스탠드 많으니까 그걸로 자작을 좀 <laughs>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네, 그렇네요. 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이게 좀 치명적인 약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면 라이플을 따로 거치하고 바주카를 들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신다면 라이플 거치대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바주카를 내가 만들면 바주카를 들게 하고 라이플을 안 만드는, 그런 약간의 꼼수는, 예, 부를 수 있습니다. <laughs> 작업량이 줄어들겠죠. 자, 아무튼 그런 선택을 해서 만드실 수는 있겠지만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바주카를 아예 또 미니멀하게 만들면은 또 이게 어울리지 않단 말이죠. 거치를 할 수도 없고 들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이 올 것 같아서 에떼님도 이 부분을 고민을 상당히 했는데, 제가 그냥 끼워 넣자, 일단 주자, 빼면 또 뭐라 할 것 같다, 일단 주고 알아서 하라. 알아서 하라 그러자. 예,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쩔 수 없이 바주카 부분에 거치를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스탠드가 필요하다. 예, 이런 부분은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일단 PDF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표지고요. 표지는 제가 그 전에 처음에는 약간 역동적인 걸 했는데 렌더링 샷이 점점 점점 얌전해지는 바람에 더 이상 뭘 할 수가 없더라고요. 자, 이렇게 됐고요. 일단은 얼굴 머리 쪽에 약간의 caution decal을 약간씩은 넣었지만 사실 대부분의 몸에는 큰 데칼만 위주로 하는 거는 동일합니다. 그 전에 했던 뉴건담이나 그 전에 했던 것과 같이 최대한 caution warning 이런 걸 많이 줄였어요. 대신 얘를 넣었습니다. 판넬에 이게 그라데이션은 필요하잖아요. 이게 넣었습니다. 사실 하이뉴 gundam을 제가 풀 스케일로 전개도 하고 그때 했는데 그때 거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예. 이 HSSD를 위한 따로 만든 건 아닌데, 근데 그대로 갖고 와도 효과는 꽤 괜찮더라고요. 다만 단점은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이 단점은 이게 비트맵으로 그라데이션을 갖고 온 상태라서 색깔을 교체가 일러스트에서 안 됩니다. 예, 그게 단점인데 이거 뭐가 문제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이뉴 gundam의 보라색 부분을 살려서 이 컬러링을 선택을 하시면 이게 별 문제는 없어요. 근데 약간 다른 컬러링을 하시게 되면은 이 컬러를 좀 기본체 컬러에 맞게 좀 교체를 해주시는 게 더 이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포토샵과 약간 병행을 해서 작업을 해서 색깔을 바꾸셔야 된다는 게 조금 단점이라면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화려한 쉴드 무장은 넣었습니다. 쉴드가 좀 심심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쉴드를 이렇게 심하게 넣었고요. 그 다음에 긴 다리용이라고 제가 이렇게 그 가운데 고관절 부품을 넣어드리는데, 최근에 어떤 분이 긴 다리용을 안 쓰고 짧은 다리용으로 이 고관절 부품을 넣어버렸다. 근데 긴 다리 붙여도 되냐 라고 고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이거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 다시 만들기 싫다고 그냥 하시더라고요. 일단 그분이 지금 진행 중인데 다리를 다 만들고 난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이 한마디로 마라톤, 그러니까 테스트죠. <laughs> 긴 다리로 경우로 꼭 교체를 해야 되나 안 해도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부분을 꼭 유념을 해주시고, 만드실 때 이 부품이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HSSD 시리즈에는 이걸 다 들어가 있어요. 왜냐하면 고관절에서 다리가 이렇게 결합이 되는데 다리 위치에 따라서 더 짧아지고 더 어색해지고 가동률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거는 반드시 교체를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부품을 다 넣어주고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꼭 기억하셔서 긴 다리용으로 하시는 분들은 가운데 고관절을 꼭 교체를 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돼서 사실 데칼은 별로 볼 게 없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게 거의 다인 것 같아요. HSSD 시리즈는 이렇게 데칼이 좀 간소해서 정말 <laughs> 마음에 들긴 하지만 어쨌든 데칼보다는 쿠션 데칼이 너무 적어서 나는 불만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한번 출력을 해보세요. 확대를 하지 않으면 안 보입니다. <laughs> 진짜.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 이렇게 그러니까 김치국물 튀는 느낌. <laughs> 네, 그렇게 좀 너무 조그맣게 찍히기 때문에 출력에 또 무리가 좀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뺀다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하이뉴 gundam을 여러분들께 HSSD 시리즈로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글쎄요, 이 하이뉴 gundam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사실 하이뉴 gundam은 SD 시리즈로 제법 있습니다. 갸일길님도 SD 시리즈 하이뉴 gundam을 했고요. 그리고 너무나도 유명한 터보라보님의 <laughs> 하이뉴 gundam은 정말 말할 것도 없죠. 정말 수십 분이 만드셨더라고요. 수백 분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거의 입문자급, <laughs> 입문자의 기본 통로 같은 느낌. 저는 안 만들었지만 아무튼 하이뉴 gundam이 그렇게 유명하고 많이들 만들어 보셔서 사실 HSSD 시리즈는 그렇게 반응이 좀 좋지 않을, 반응이 많이 안 올 것 같다는 느낌도 조금 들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차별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엄청난 디테일을 그대로 다 심어져 있는 것도 사실이고, 빠짐없는 디테일, 그리고 빠짐없는 무장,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 아무래도 나는 좀 디테일한 느낌의 작품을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후원하셔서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 평점은 10점 만점에 10점입니다. 하이뉴 gundam도 빠뜨릴 게 없을 것 같아요. 물론 바주카 때문에 좀 흠이 될 수 있지만 그렇다고 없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희 페이퍼홀릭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버튼 누르시면 영상 업데이트 <laughs> 빨리 확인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좋아요와 응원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매주 화목토일 라이브 좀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